아, 맵. 누구지? 어떤 영웅이지? 고마워요, 이름 모를 영웅씨. 아, 갓게임 맵창 안 뜨는 거 봐. 또 아인트호벤이야?
어,
어, 멋져. 멋져. <laughs> 진짜 영웅이.
어,
누구야?
당신이 진짜 영웅입니다.
당신이 영웅입니다.
진짜. 어, 아인트호벤 보이자마자 탈출했어.
아, 뭐야, 내 드라이!
먹었나요? 못 먹었나요?
저 가요.
아, 내
열심히 고생하세요. 안 돼! 이럴 수가!
친구.
그러지 마세요. 아, 그러지 마세요. <laughs> 제발 그러지 마세요. <laughs> 제발 그러지 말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존나 웃겨.
아, 왜 아무도 못 잡냐고, 토마스를. 아, 더워.
아, 나 그거 결슬링 두 개 찍어서 그런 거 아닐까? 나 이게 길이가 길어. 그래서 빨라져.
아니, <laughs> 그래도 그렇지. <clears throat> 아무,
아, 결슬링 꼭 찍어야겠다. 아, 아.
오늘의 교훈 결슬링을 찍자.
<laughs> 살고 싶다면 결슬링을 찍어. <laughs>
어이.
타라 위험해! 위험해!
나 물렸어.
무조건 도망쳐.
난 죽었어.
마틴만 남았다, 이제.
지게센.
5대 1인데.
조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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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. 토마스 온다, 토마스 온다.
다음은 너니?
다음은 너니? 야, 못 간다.
어디가?
<laughs> 미친.
야, 근데 약간 숟가락 살인마 같아.
아! 아! 개새끼야! 아니 왜 넘어뜨렸는데 왜 잡기를 해? 드래기가 저거를?
뭐 하든지 어차피 우리는 공성이라 올라갈 거거든.
나 렉 뭐야? 나 뒤로 갔어. 헉! 아니 눈파가 뒤로 갈 수도 있나요? <laughs> 씨발. 나 처음 알았는데?
사냐는 그런 건 모르기. 저 컴퓨터.
어!
아,
렉! <laughs> 뭐야? 으아! 아, 뭐 궁 쓸 때마다 이 새끼들이 씨. 양심이 비용폭 질센데 안 죽어. 뭐야?
<laughs> 실버 먹자.
그래요.
배달 가능?
쌉가능.
오케이. <laughs> 어, 맞네, 약간.
엄금짐. 쌉 가능.
뭐 거기 있지 않을까?
이건 단호해요. 이게 이글이라고.
어, 네.
진짜 트루퍼 개족같다 진짜.
이거 개핀데.
누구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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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야?
TN이요, TN. 안 돼!
우리 팀.
TN이 아니고 이글.
아, 씨발.
이글 잡아줘요. <laughs> 그렇지.
왜요, 왜?
민식이냐? <laughs>
응, 응?
망해.
넌 못 올라오지?
아, 또.
<laughs> 이글 갖고 노는 거 봐.
선생님, 근데 거기 올려주시면 제가 딜을 못해요.
어, 뭐야, 얘 또 뭐야?
뭐야, 이거.
<laughs> 얘 또 뭐야?
원 플러스 원.
아, 잘못 썼어. 에.
이글만 보면 자동으로 공이 쓰시네요.
용서가 안 돼요.
이글은 용서를 할 수 없어.
<laughs> 도노님은 봐주지 않지.
<laughs> 이글이 뭘 잘못하진 않았지만 용서할 수 없어.
응?
고고고고고고고고. <laughs> 터진다, 터진다, 이글.
<laughs> 이글 터진 모음집 만들어주면 안 돼요? 혹시 저거. 어?
<laughs> 이글.
아니, 미친?
그렇지! 그걸로, 그렇지! 잘한다! <laughs>
아, 잘한다!
아, 뭔 이걸 구르기로 표현하고.
아우, 한 명씩 막, 아우, 미친. 헉, 나 꼈어.
아우씨, 무슨 토너먼트 하냐?
야, 나 봐봐. <laughs> 나 봐봐! 야!
아, 씨.
아, 존나 어이없네, 씨.
거야. 아니, 자꾸 탱커를 물어봐, 나. 뭐 어쩌라고. 와, 쩔어. 우리 엘리 개쩔어.
아!
안 돼! 누구냐, 나의 아기 고양이를 건드린 새끼가.
기다려봐. 아니야, 그.
어, 좆됐다. 잠깐, 진짜 좆됐다. 아, 역시 나의 아기 고양이를 건드리다니. 당한다로군. 아.
아이고, 레킹 찍으면 다 죽을 텐데.
다행이다.
오케이, 오케이.
자리가.
응.
앞에서 온다, 백해.
와. 때문에 적팀 무조건 세게 걸린다고. Yes! Yes!
Yes, yes, yes.
아,
Yes.
빼요, 빼요, 빼요.
나와. 얘들아 세 번씩 죽으셈. 저 6번 죽었으니까요.
오케이.
오케이.
<laughs> 새끼야, 나 이거 한두 번 한 거 아니라고.
아니, 근데.
디디디디디디.
<laughs> 뒤져, 새끼야.
근데 이 안 찬다잉.
아픈데용.
뭐야?
아, 안 맞았다.
야, 나 12시 지났어. 빨리 생일 축하한다고 해.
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
죽음과 함께 맞이한 내 생일.
생일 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
다 같이 노래.
사랑하는 형변님.
생일 축하합니다.
축하. 파티가 터져 나갔는데 생일 파티 축하하고 있어도 되는 거냐고.
감옥 공 맞아요. 아, 진짜. 아, 노래 부르다가 이거 뭐야, 이거.
아, 저거 타워 못 지킬 것 같은데.
아, 진짜 촛불처럼 하나씩 꺼져나가는 거 너무 웃겨.
형배님 모니터 본 거 아님? 그치?
<laughs>
진짜 놀랍도록 관심이 없다.
<laughs> 그니까.
설마 그렇게까지 관심이 없을 거라고는.
아야, 뭐네.
어메.
아이, 뭐 하는 거야?
뭐 하는 거야? 아!
아,
아, 진짜.
데드맨 걸러 가고 있는데 왜 평타를 쳤어?
아니! 아니, 카르로! 야! 니가 트리플 된 거야!
정말 이게 히카가 다 죽였다. 야, 그걸 다 가져가면 어떡해, 임마!
아니, 존나 어이없어, 진짜. 아니, 다이브스 떡하니 이러고
히카가 다 죽였어, 히카가.
있는데 왜 평타를 치는 거야, 대체? 잡기를 하면 되잖아, 잡기를!
스탬핑 어벤져도 있으면서 심지어.
아!